몇 명까지 그렇더라?
100명.
응.
아, 씨, 네.
자, 카메라.
됐어, 보냈어, 메일. 메일 보냈어.
근데 문제는 야가 이 비디오는 얘 못 잡네. 이거, 응?
뭐가?
못 잡아.
아니, 줌, 야, 일단 얘 이렇게 뜨잖아.
그럼 지금 방송 중이야?
응. 거기서 한번 봐봐.
뭐, 뭐 본인이 인증을 하래.
아니, 링크만 보냈잖아, 내가. 메일. 아까 그 메일 들어와봐, 다시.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아니잖아.
아니야? 아닌가?
지메일.
아니, 아직 안 왔다고 이거는. 응? 이제야 뭐 이래.
다른 계정인 거 아니야?
그거 맞아, 그거.
미, 왜, 미인데, 미? 에듀스 골뱅이.
아니, 미가 아니지. 소굿이지. 지메일이지, 지메일.
그, 치니까 그렇게 뜨네.
이씨, 똑바로.
지메일이라고? 에듀스고?
음,
이거?
지메일.
확인해봐. 화면으로는 누굴 띄울 건데? 카메라.
사회자.
아빠 하나?
음,
그러면 얘 없어도 되지.
왜?
얘 이만큼으로 충분한데 구석에만 띄워놓을 거니까.
아니야, 그걸로 화면이 왔다 갔다 해야 될 때도 있어. 근데 이 화면 잡아야 돼. 화질이 이게 훨씬 더 좋아.
그럼 일단 얘 줘봐. 고프로.
아이씨, 카메라 이거.
왜 안 오냐?
메일 보냈는데?
안 와?
아,
안 와?
이거 혹시 OS 버전이 안 맞는 거 아니야? 이 프로그램이랑?
근데 내 말이.
옛날 거여가지고.
왜냐면 얘가 OS 자체가 옛날 거잖아. 지금 버전이 엄청 다운돼 있을 거야.
마이크는 누구 소리가 들어가야 돼?
이거 고프로.
그러니까 아빠가 말하는 것만 들어가면 돼?
응, 응.
음,
지금 현재 지금 나오고 있는 거지?
음.
근데 자 화면이 안 나오는 게 문제지?
얘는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얘 OS가 안 맞는 것 같은데?
아이씨, 그게 나와야 화질이 좋아. 그럼 얘는 아예 안 되는 거고.
음.
근데 아무튼 이거 왜 공유가 안 돼? 그거 공유라도 빨리 시켜봐봐, 제대로.
아니, 난 링크 공유했어.
응, 됐다. 자, 그거 해봐. 방송하고 있어봐. 유튜브로 봐. 어, 됐다.
어, 이거 아까 한 영상이라는데.
어?
아까 한 영상. 기다려봐. 다시 할게.
스트리밍이라서 그래?
아니, 아까 전에 스트리밍한 거 그 링크라고. 기다려. 하나 더 보내줘. 똑같은 걸로 보내면 돼?
똑같은 거. 이 정도만 나와도 상관.
그 메일 보냈어. 하고, 이제, 봐봐. 여기서 만약에 아빠 화면만 띄우고 싶어. 그러면 여기로 넘어온 다음에 장면을 추가를 해. 여기서 똑같이 해서 아빠가 하고 싶은 설정을 하면 돼. 그럼 이제 여기서는 카메라만 이렇게 뭐 풀로 나오게 하고 다시 돌아가고 싶으면 얘 눌러가지고 이렇게 돌아오고
아이씨, 복잡하네.
그냥 이렇게 넘겨서 왔다 갔다만 하면 된다니까? 이렇게.
어. 이 화면이 지금 나가고 있는 거야?
음,
그 크게?
음.
다시 해봐. 어떻게 했다고? 스크롤 했어?
그치, 뜨지?
그래.
레벨 뜨지? 이렇게.
응. 네, 소리가 안 나네.
이 delay 때문에 제거 나잖아. 이 정도 delay 한 5초? 6초?
괜찮아, 이 정도.
이렇게. 근데 여기 봐봐. 이렇게 지금 빨간불이 한 번씩 떠.
응.
이런 거 그냥 내가 필터 하나씩 걸어줄게. 아, 하고
PPT 해봐. PPT 중요한 PPT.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 소리 아! 해도 그 위로 안 올라가. 소리 막 질러면
10초네, 10초.
하고
PPT 해봐, 빨리.
올랐어. 화면이 넘어가잖아.
난 천천히 있어.
아니, 넘어간다고. 바로바로 되잖아.
뭐가 돼.
되잖아.
10초. delay.
슬라이드 효과 먹으니까 다 먹잖아.
저 까만 게 꼭 저렇게 보여야 돼?
화면비가 안 맞아서 그래. PPT 이게 얘를 PPT 화면을 16대 9? 그걸로 바꿔야지.
저게 지금 최대인 거야?
얘는 4대 3이잖아 화면비가 지금. 근데 프로젝터는 또 4대 3 아니야? 그러면 그냥 이대로 써야 돼. 어쩔 수 없어.
PPT는 다시 주게 된다. 이거 복잡하네. 이거 어떻게 해.
내가 이거 설정해놨잖아. 봐봐.
그럼 이거 다 저장돼?
지금 이대로 저장돼. 봐봐. 카메라는 지금 얘를 못 쓰니까
이거 써놔, 일단. 이거 지금 바꿀 수 있잖아.
뭘.
못 바꿔? 장면.
아, 바꿀 수 있어.
이게 뭔지, 메인인지, PPT인지,
PPT 플러스 캠.
그런 거, 컴퓨터인지, 캠인지.
이 정도만 해도 할 수 있어.
봐봐.
카메라 저 다시
이렇게 설정해놨잖아. 아빠가 나중에 설정해야 되는 거는 얘를 컴퓨터를 껐다 켜면 PPT 파일이 바뀌면 이 윈도우 캡처가 안 뜰 거야. 그러니까 얘가 화면을 못 잡을, 그러니까 어떤 소리냐면 지금은 얘 PPT 파일을 잡고 있잖아. 근데 완전히 까만 화면으로 나온다고. 파일이 다르니까.
바뀌어야지 어차피.
그러니까
화면은 바뀌.
그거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 봐봐. 이게 플러스는 그 뭐야, 원본 소스를 추가를 하는 거고 마이너스는 삭제를 하는 거야. 그러면 일단 얘를 지워. 얘는 먹통이 됐다고 치고 지워. 지금 카메라만 남아있지. 여기서 플러스를 눌러. 플러스를 누르고, 아니, 윈도우 캡처.
이거 그치.
비디오 캡처는 카메라지.
그렇죠.
카메라나 뭐 외부 디스플레이 캡처할 때
그때는 거기에 그거
윈도우 캡처를 눌러서 뭐 이렇게 이름 설정해 놓으면 더 편할 수 있어. 하고 PPT 확인 이렇게 하고 윈도우 있지. 얘를 누르면 이렇게 쫙 떠. 근데 지금 내가 아까 이렇게 옆으로 빼놨잖아. 이렇게 안 뜰 때가 있어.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서
PPT 어디 갔어? PPT를 일단 같은 화면에 불러.
처음에
같은 데스크탑 위로 가져와. 같은 화면 선상에 놓고 여기서 윈도우 캡처를 하고 하면 여기서 떠. 뜨면 여기 잡히지. 얘 이게 그냥 화면 이렇게 크게 조정하는 거야. 뭐 이런 거 안 되나?
지금 이게 최대라고 화면이
하고 이제 여기서 뭐 얘를 다른 데로 옮기든 얘를 옮기든
바로 이제
얘 옮기고, 얘는 손댈 필요 없어. 얘는 손댈 필요 없어.
얘는 모니터링 하는 거고.
모니터링도 그냥 얘로 하면 돼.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는 나가고 있는지 안 나가고 있는지는 이 화면만 나가고 있는 거야. 안에. 그지?
그러니까 이 화면 그대로 그냥 얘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노트북 두 개가 필요할 건 무조건 모니터링 하는 모니터 하나.
아니, 얘에서도 동시에 할 수 있지. 창만 나눠가지고.
이렇게 복잡해. 얘 아니 실제로 보는 사람들 화면이 보고 싶다고. 이 화면 말고.
이게 실제 사람들 보는 화면이니까 얘가?
아니, 못 믿겠다고.
아니, 맞다고.
못 믿어.
아니, 된다니까.
이걸 꺼버리면 안 돼. 이거 실시간 세팅을 꺼버려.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뭐 화면이 되게
아, 이거 그 방송 설정해서 해야 돼. 해가지고 얘로 모니터하고.
채팅 필요 없잖아. 채팅 이제 필요 없잖아. 하자. 꺼봐. 자동으로. 빨리!
똑같아 안 해?
지금 컴퓨터가 못 받아들이잖아, 속도를.
안 되면 니가 갖고 갈 거야.
여기서 설정하면 돼. 이런 거.
세팅합시다. 근데 이거 나중에 다시 열면 그렇게 또 저기 거 아니야.
뭐가?
세팅 꺼봐. 세팅 어딨어?
안 보여. 해야겠다. 그다음에
사용 안 한다고.
이렇게 하면 되지.
근데 지금 왜 나와?
이거?
응. 얘를 없애고 싶다고. 이
몰라.
봐봐, 생각해봐. 얘는 뭐야, 이거.
아, 이거 지금 꺼져 있잖아. 나 이거 채팅 못 할걸? 되네.
이거 된다니까. 없애고 싶다고.
아, 그거 열기 전에 해야 된다고.
창을
여기서 설정하면
비공개인데.
비공개 동영상. 아, 아니야. 커뮤니티 설정에서. 아니야. 그거는 그 다른 거. 아, 아무튼 하면 되고.
아, 저 뱀을 쓰고 싶은데.
하면도 있어야 돼. 하고 얘 이렇게 하면 줌에서도 쓸 수 있어. 얘.
얘가 왜 얘를 안 잡히는 거야? 근데, 어?
몰라. 아,
줌에서 쟤 바로 못 잡아? 고프로 캡, 퀵은, 이거는 이 프로그램 쓰면 고프로 퀵인가, 이거.
걔는 써본 적이 없어.
잠깐만, 얘가.
걔 유튜브 스트리밍 걔도 될걸? 근데 걔는 카메라만 나오지. PPT는 못 띄우고. 아빠 카메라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 되잖아.
사람들이 어떻게 왔다 갔다 해?
아니,
못해. 링크 자체가 달라. 아니, 스트리밍이 끊어진다고. 소프트웨어가 하나가 끊어지면 얘 고정값으로 간다고.
얘가 왜 스트리밍이 없네.
플랫폼은.
그래서 고프로가 어플이 이거 말고 또 있는데.
안 된다니까, 왔다 갔다가.
하고 얘도 뭐 인식시킬 수 있고 하고 싶으면 똑같이
저거만
윈도우 띄워가지고.
아이씨, 화면 나오네. 화면이 나오네. 이거 캠이 안 나오네. 캠 살려봐, 빨리 살려봐.
얘가 뭐 이게 활성화가 돼야
먼저 껐다 켜봐. 다 끄고.
아니면 기다려봐. 확장자에서 얘가 막은 걸 수도 있어. 확장 프로그램. 소리.
응, 집어넣어. 니 거는 잡히냐?
내 건 다르지.
어, 그거 니거 싹 잡아놔.
나 언제 가져갈래?
이렇게 뭐 22, 21일.
21일?
응. 이거는 그러면 HDMI 되잖아.
내 거 전도 없는데? HDMI 전도?
이게 없다고?
응.
맥북이?
아, C타입이지, 내 것도. 어? 내 거 허브에 있나? 모르겠다.
너 허브 뭐 하나 있잖아.
허브에 있을 수도 있겠다.
아니, 필요 없어. 카메라 나갈 필요 없어.
그러면 얘로 하면 되지.
응. 대신에 저 9% 잡혀야 돼. 다른 거 필요 없어, 지금. 9%. 화질이 좋아야 돼. 자랑해야 돼. 응.
그냥 제대로 활용.
좀 껐다 켜봐. 그냥 껐다 켜봐. 저 되는 거 보게. 저것만 되는 거 보게. 고프로만. 껐다 켜봐.